호수를 좀 볼까요? 십 홈런 백 타점. 밀었습니다. 오른 걸렸어요. 오른쪽 높은 포물선 우익수 뒤로 밀어내기 볼넷. 바깥쪽 튀었어요.
어.
몸쪽을 퍼올렸고 우중 떨어졌어요. 때렸고 걸고 있는 불펜 자원입니다. 강렬한 타구 왼쪽 안타. 이루수 잡고 이루.
어. 특히나 요즘엔 또 야구장 표 구하기가 힘든데.
예, 오른쪽 순식간에 뻗어갑니다. 낮은 볼 일, 이가 탄력을 받아서 잡았습니다. 삼 루 주자 태그업. 홈으로 땅볼 유도 유격수 이 루를 지나 일 루. 다시 땅볼 유격수 오지환 잡고 오늘 경기의 마지막.